무주군이 반딧불 유통사업단을 위촉했습니다. 무주군에 따르면 반딧불 유통사업단은 직거래 추진팀과 실행계획 지원팀으로 구성됐으며 직거래 추진팀에서는 반딧불 농특산물 직거래 사업을 추진하게 됩니다. 무주군청 농축산 관계자는 소규모 영세농가에서 생산한 농특산물을 안정적으로 유통하는 창구가 될 것이라며 마을 공동수집장 운영이 본격화되면 이들의 활약도 더욱 활기를 띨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반딧불 유통사업단은 23일과 24일 군청 후정에서 열리는 설맞이 무주 반딧불 농특산물 직거래 행사에서 활동을 시작하며 26일부터 27일까지는 부천시에서 사과를 비롯한 설맞이 상품 홍보 및 판매 행사를 펼칠 예정입니다. 무주군 관계자는 반딧불 농특산물이 제값을 받으며 전국에 팔려나가도록 하는데 우리 사업단의 역할이 크다고 하는데 책임감을 느끼고 있다며 단원들 모두가 한마음으로 유통사업단 활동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지방자치TV였습니다.